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호세아 6장 6절 말씀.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내가 생각하고 원하는 대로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신앙은 자기중심적인 신앙입니다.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알 때 우리의 삶은 온전한 삶이 됩니다. 하나님을 알아감에 있어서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하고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 되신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